A급 요원 앞이다. 눈 깔고 차렷 자세를 해. 이제야 모든 게 계획대로 됐군. 아주 잘해줬어. 이걸로 나와 네 미래는 탄탄대로야.
그래요. 그거 참 다행이군요.
하지만 유감인걸. 너와 오붓하게 식사를 못해서 말이야. 이번 계획이 무사히 성공하면 둘이서 함께 계획의 성공을 축하하는 자리를 가져보자고. 응? 내가 잘 아는 레스토랑이 있거든. 거기서 함께 식사를 나누며 우리의 미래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긴 나한테 맡기고 넌 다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해.
그렇군요. 이제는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겠네요. 그럼 이만 실례하죠, 김기태 요원님. 부디 몸조리를 잘 하시길 빌게요.
응? 그게 무슨 소리지? 난 딱히 아픈 데가 없는데.
비서인 하이드에게 당신의 조사를 부탁했어요. 얼마 전에 병원에서 위상력 상실증 진단을 받으셨던 모양이군요.
그걸 어떻게... 그렇게 입단속을 철저히 하라고 얘기했는데.
위상력을 잃은 뒤에도 그렇게 아나무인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그때가 되면 당신 말대로 함께 식사를 나눠봐요. 식사를 나누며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자고요. 당신의 미래에 관해서요.
개처럼 일해. 왈왈! 이 김기태님을 위해서.
포장마차 여운이에요. 만난 거 많아요. 아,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소영씨, 몸은 좀 어떠신가요?
아, 전 괜찮아요. 방금 전까지 골이 좀 띵했는데 이젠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렇군요. 그럼 음식을 주문해도 될까요? 붕어빵을 한 개 부탁드려요. 웰던으로.
웰던? 바싹 구운 붕어빵을 드리면 되는 거죠? 자, 여기 있어요.
고마워요. 그럼 여기에 어울리는 차를 꺼내야겠네요. 하이드, 부탁해요.
네, 여기 차를 대령했습니다.
아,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신 거예요?
이쪽은 하이드예요. 늘 저를 도와주는 비서죠. 하이드, 소영 씨께도 차를 드리세요.
네, 받으시죠, 소영님.
아, 고마워요. 우와, 이 차 정말 향기가 좋은데요? 제가 마셔도 되는 건가요?
물론이죠. 부디 드셔주세요. 예전에도 그 차를 대접했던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은 제 친구였어요. 하지만 그 사람은 악당한테 몹쓸 짓을 당하고 말았죠. 저는 그 친구의 복수를 할 거예요. 조만간 계획이 끝나는 대로요.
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혼잣말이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이만 실례하죠. 나중에 또 만나요, 소영 씨. 그때는 당신께도 제 친구를 소개시켜드리죠.
출출해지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어서 와요. 감시관 홍시영이에요. 아, 바이올렛, 왔군요. 저기 있는 포장마차 여자랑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니요. 기억 소거가 제대로 되었나 확인해 본 것뿐이에요.
<laughs> 역시 철저하시군요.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요. 제가 실수를 할 리 없잖아요.
그래요. 정말 잘 처리하셨더군요.
<laughs> 칭찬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럼 이제 슬슬 다음 지역으로 이동할 때로군요. 지금부터 지역 이동에 관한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laughs> 사업을 하기에 참 좋은 날이군요.